어, 사랑하는 부산, 경남, 울산, 애국 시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요즘 뭐 사실 별로 안녕 좀 못하지요. 저는 이 부산에만 오면 공연히 가슴이 좀 이렇게 뭉클하고 뛰고 그렇습니다. 제가 지난날, 지난날 군사정권 때 다섯 번 감옥 가서 십 년 반을 감옥을 살고 칠 년이라는 시간을 수배를 당해서 도망을 다녔습니다. 그러니까 제 젊은 날에 십칠 년, 십팔 년 가까운 세월을 집을 떠나서 살았습니다. 지금은 이렇게 말을 쉽게 하지만 그 당시만 해도 한번 잡혀가면 거의 죽기 직전까지, 숨이 넘어가기 직전까지 고문을 당했습니다. 그 지긋지긋한 독재하에서 제가 살아남았던 것은 바로 부산 마산 부마항쟁을 통해서 독재 정권을 무너뜨렸기 때문에 우리 같은 사람이 살아남아서 지금 다시 문재인 독재와 싸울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부산에만 오면 아, 이 부산 마산 경남 애국 시민들이 이 나라 민주주의를 지켰다. 그 고마움이 항상 제 가슴 속에는 남아 있습니다. 만약에 그때 민주주의를 지키지 못했다면 아마 우리 같은 사람은 감옥에서 죽었거나 고문으로 죽었거나 지금 이 하늘을 못 볼 그런 신세였을 겁니다. 그런데 지금 살아서 이렇게 건강하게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이게 얼마나 축복입니까? 바로 그렇듯이 그렇게 지킨 나라를 이 문재인이 들어서서 다시 나라가 지난날의 독재보다 더 나라가 망하기 일보 직전까지 가고 있습니다. 문재인 들어서서 오 년 동안 잘한 일을 한 가지만 대보라고 제가 방송에 출연했을 때 기자가 저한테 물었어요. 잘한 일을 한 가지만 대봐라. 아무리 그래도 오 년 동안 대통령 하면서 한 가지가 잘한 일도 없겠냐. 그래서 제가 방송에서 그것도 케이비에스에서 내가 대놓고 그랬어요. 한 가지도 없다, 잘한 거는. 그래서 아나운서가 아 그래도 한 가지만 대봐라. 아 암만 생각해도 없다니까. 여러분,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에 잘한 일이 뭐가 있습니까? 만약에 잘한 일이 있다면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정권 교체를 주장할 이유가 없지요. 아, 대통령이 누가 되든 나라만 잘하면 뭘 자꾸 교체하라 그러겠습니까? 그냥 귀찮은데 계속 하면 되지. 그러나 해도 해도 너무하니까, 나라를 해도 해도 너무 끌고 가니, 너무 못 끌고 가니까. 그래서 지금 국민들이 바꿔야 되겠다. 도저히 문재인 너희들 갖고는 안 되겠다. 그래서 전 국민이 육십 퍼센트 가까운 국민이 문재인 정권은 바꿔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 아닙니까, 여러분? 그렇습니다. 민주당의 친구들이 내보고 그럽니다. 제 친구가 사실 국민의힘보다는 민주당에 더 많이 있습니다. 제가 오랫동안 민주화운동을 했기 때문에 그 친구들이 저보고 그래요. 이 선배, 아 그래도 다 우리가 아, 옛날에 김대중 노무현 십 년 하고 이명박 박근혜 십 년 하고 그 다음 문재인도 십 년은 해야 안 되겠냐고. 그 내가 그래요. 그래 뭐 십 년 아니라 이십 년은 해도 좋은데 너가 뭐 잘한 게 있어야 더 오 년 더 하겠다고 말할 염치가 없잖냐. 무슨 염치로 더 하겠다 그러냐. 그러니까 국민들이 막 오 년, 오 년만 해도 많이 했다. 그만하고 내려오라 하는 건 아이가. 그러니까 그 친구가 그래요. 그건 사실 그렇다고. 자기네들도 자기네들이 너무 못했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. 단적으로 한 가지 예만 들어봅시다. 지나간 건 그만두고. 이 코로나 있지 않습니까? 지금 뭐 오천 명, 뭐 육천 명 가까이 간다 그러고 이 국민들이 정부에 대한 불만과 비판이 높이 고조되고 사람들이 좀 모이려고 하면 코로나가 뭐 몇천 명 늘어났다고 신문이고 방송이고 해갖고 사람들 기죽이고 어디 모이지도 못하게 만들고, 또 잠잠하면 또 코로나가 좀 많이 줄었으니까 좀 활동하시라 그러고 무슨 위드 코로나다 뭐다 대책 다 하고, 처음부터 처음부터 코로나를 정치적 목적으로 이용하지 않았다면 오늘 우리나라가 코로나로 이 지경이 되었겠습니까, 여러분? 처음부터 이 사람들이 코로나를 정치적 목적으로 이용한 거예요. 사람들 못 모이게 하고, 코로나로 사람 기죽이고, 장사 안 되게 해갖고 더 사람들이 더 꼼짝 못하게 하고, 도대체 이 사람들이 처음부터 코로나가 터졌을 때부터 북경 봉쇄하고 제대로 막고 그 백신이라 하는 것도 괜찮다고 큰소리 빵빵 치다가 터지니까 가로등게 백신 구한다고 난리 치니까 지금 와서 무슨 백신 맞았냐 안 맞았냐, 아니 백신 마음대로 맞으려고 해도 백신이 없다는 것 아닙니까? 또 이렇게 코로나를 정치적 방역으로 이용하지 않았으면 오늘 우리나라가 코로나 때문에 무너졌겠습니까, 여러분? 참 나쁜 사람들, 아주 나쁜 사람. 세상에 어떤 나라가, 어떤 나라의 대통령이 질병, 질병이 전 나라를 휩쓰는데 이걸 정치적 계산을 이용해서 잡았다 조겼다가 늘었다가 붙였다가 이렇게 하는 나라가 어디 있겠습니까, 여러분? 이 하나만 해도 문재인은 지금 당장 감옥에 쳐넣어야 되는데 그래도 몇 달 남았으니까 몇 달 먼저 가나 몇 달 늦게 가나 어차피 감옥에 쳐넣는 건 뻔한 거니까 그렇지 않습니까? 그 다음에 오늘 우리가 왜 전국을 돌면서 화천대유 특검을 하라 그럽니까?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가장 국민들이 염장 지르는 게 부동산 대책 아닙니까? 무려 서른두 번인가 몇 번인가 부동산 대책을 발표해 놓고 발표할 때마다 집값 올라가고 발표할 때마다 전세값 월세값 올라가고 이 부동산 때문에 있는 사람은 있는 사람대로 전전긍긍하고 없는 사람은 없는 사람대로 전전긍긍하고 젊은 사람들은 평생 자기 생전에 집 한 채 사기가 어렵게 생겼고, 이 완전히 나라가 부동산 때문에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쑥 빠지는 것 아닙니까? 이 부동산 정책의 가장 핵심적인 비리가 대장동 게이트입니다. 우리가 왜 대장동 게이트 특검을 하라 그러느냐? 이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 중에 가장 악랄하게 해먹은 것이 대장동 사건입니다. 왜 그러냐? 대장동뿐만 아니라 전국 지방자치단체가 다 민간개발하는데, 민간개발하는데 조그만 부정은 다 있어요. 뭐 어디든지 있기 마련인데, 대장동은 대장동 개발이 순서적으로 이용해서 개발을 한 것이 아니고, 그걸 인가하고 허가하고 토지를 수용하고 분양하고 민간업자에게 돈이 넘어가고 이 모든 설계를 누가 한 겁니까? 이재명이가 한 것 아닙니까? 이재명이가 그 당시 뭐 했습니까? 성남시장 하지 않았습니까? 성남시장이라는 시장 권력을 이용해서도 대장동이라는 막대한 땅을 거의 거저로 뺐다시피 수용을 하고, 그 수용에서 생긴 그 땅에 지은 아파트에 그 무지막지한 돈을 전부 민간인 개발업자가 가져가게 하고, 민간인 개발업자는 그 많은 그 이조에 가까운 돈을 저끼리 갈라먹었는데 그 갈라먹은 중에 그 반은 그분이 가져갔다는 것 아닙니까? 그분이 누굽니까, 여러분? 이재명! 이 시장이라는 권력을 이용해서 민간 개발업자 짜고 무지막지하게 돈을 챙겨갖고 그 돈이 자기 대선 자금에 들어갔는지 시장 자금에 들어갔는지 도지사 자금에 들어갔는지 그 돈에 대한 계좌 추적 하나도 안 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?
맞습니다.
그러면 이재명이가 이재명 뒤에는 누가 있습니까? 문재인이 있지 않습니까? 이재명이가 뭐 믿고 그렇게 지멋대로 성남시장 하면서 대장동 개발에 그 비리를 저질렀겠어요? 지가 아무리 저질러도 내 뒤에는 정권을 잡은 문재인이가 있으니까 마음대로 한 것 아닙니까?
맞습니다.
이 돈이 뭐 일, 이백억 해먹었다, 일, 이천억 해먹었다 그러면 뭐 민간인 개발업자들이 그 많은 개발에서 그 정도 이익을 가져간다라고 하지만은 이게 근 일조 팔천억에 가까운 돈이고, 이 돈을 해먹을 수 있도록 뒷배를 봐준 것이 이재명이고, 이재명이 뒷배를 봐준 것이 문재인이고, 그래서 우리가 정권 교체해라고 하는 것 아닙니까, 여러분?
그래서 우리는 정권 교체가 전국에 널, 널려있는 이 부동산 개발을 권력을 이용해서 해막는 이 부동산 비리의 특혜를 없애도록 하는 것은 바로 이재명과 문재인을 한꺼번에 골로 보내는 것은 정권 교체가 답이다. 이겁니다, 여러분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걸 수사를 해야 되는데 이재명 아주 통 크게 보이려고 나는 조건 없이 특검 받겠다. 하도 수사가 지지부진하니까. 그런데 또 이재명 뒷배를 봐주는 것이 문재인뿐만 아니라 민주당이 있단 말입니다. 민주당이. 민주당이 요 핑계 저 핑계 대갖고 특검 법안을 국회에서 상정 자체를 막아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이재명 씨는 특검하겠다 폼 다 잡고 실질적으로 권한을 갖고 있는 민주당 뒤로 다 특검 거부하고 이렇게 짜고 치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추운 겨울에 전국을 다니면서 국민들의 힘으로 특검을 외치는 겁니다. 특검을 해서 이 이재명이가 저지른 대장동의 비리를 낱낱이 밝혀야 된다. 이 낱낱이 밝히면 정권 교체는 그냥 되는 겁니다. 이 부동산 비리를 국민들이 보고 정권을 다시 찍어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? 부동산 비리가 대장동 게이트가 드러나면 드러날수록 그거 하나만 해도 정권은 교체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정권 교체 확실한 길이 이 대장동 게이트 화천대유를 특검하라고 우리가 주장하는 겁니다. 그러면, 그러면 당신은 대장동 게이트 특검하라고만 주장하지 왜 김오수는 꼽사리 끼워갖고 그만두라 그러느냐? 그 이유가 있습니다. 김오수가 검찰총장 아닙니까? 이 일차적인 수사는 검찰에서 하는 것 아닙니까? 경찰, 검찰 하지만은 검찰이 핵심 키를 갖고 있으니까. 그런데 김오수라는 이자가 대장동 게이트에 이재명과 관계되는 것은 수사를 하나도 안 하고, 이재명 집은 압수수색도 안 하고, 이재명 사무실은 압수수색도 안 하고, 이재명과 관련된 계좌는 하나도 추적 안 하고, 계좌 추적만 이재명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면 아, 요 돈이 어디로 나와서 어디로 갔다는 게 금방 드러나는 것 아닙니까? 그런데 이 김오수란 자가 검찰총장을 앉아갖고 일체 이 이재명과 가까이 갈 만한 조사는 싹 뭉개는 거예요.
안 하는 거예요, 김오수가. 지가 성남시의 고문으로 있었는데, 변호사 고문으로 있었는데, 그것만 해도 성남시 사건, 부정사건이 터졌으면 성남시에 고문했던 사람은 당연히 그 사건을 맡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? 자기가 고문으로 있었던 지방단체가 부정을 저질렀는데 지가 그걸 조사하는, 수사하는 검찰총장직에 앉아있으면 되겠습니까? 양심적인 사람은 그렇게 안 합니다. 그런데 이게 또 그냥 검찰총장을 유지하고 있는데, 검찰총장을 유지하고 있는 것까지는 좋은데, 이게 지금 그 큰 일조 팔천억이나 되는 그 부정비패 덩어리를 달랑 네 사람 구속해놓고 지금 끝내려고 하는 것 아닙니까? 그리고 이재명은 아예, 아예 조사도 안 하고 계좌 추적도 안 하고, 한마디로 말해서 대장동 게이트의 주범이 핵심이 이재명인데, 이재명과 근처에 가는 것은 전부 조사를 깔아뭉개고 적당히 옆에 놈들만 잡아서 집어넣고 대장동 수사를 마무리하려고 하는 것 아닙니까? 그래서 우리가 김오수니는 그만둬라. 김오수를 그래서 대장동 사건을 가로막고 깔아뭉개는 김오수가 검찰총장으로 있는 한은 이 사실이 밝혀지지 않으니까 특검과 동시에 김오수는 사퇴하라고 하는 겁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걸 국민의힘이 좀 똑똑하면 우리 시민단체가 나서서 이렇게 안 해도 야당이 그래도 백석이나 되는데 제가 목숨 걸고 싸우면 이거 진작 끝났습니다. 제가 국회, 국회 앞에서 철야 농성을 시작한 게 시월 일일입니다. 오늘이 두 달 엿새째입니다. 두 달 엿새 동안에 우리가 특검하고 김오수 사퇴하라고 이렇게 주장하는데 국민이 저 사람들이 조금만 똑똑하고 투쟁 의지가 있었으면 이거 하나 못 밝혀내겠어요? 당장 이거 밝혀낼 것 아닙니까? 그런데 국민의힘이 저 야당이란 친구가 말로만 정권 교체하지, 아니 정권 교체하려면 대장동 게이트 특검 받고 김오수 쫓아내면 정권 교체 그대로 되는 건데 이건 지금 말도 안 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정권 교체의 요망은 오십 퍼센트가 넘었는데 야당 후보의 지지도는 삼십 퍼센트 내외 안 겉도는 겁니다. 정권 교체가 오십 퍼센트 요구하면 야당 후보도 오십 퍼센트 지지율이 나와야 되는 건 아닙니까? 그래 이게 맞잖아요, 통계가. 아무리 주먹국을 해도 이게 맞는 것 아닙니까? 아니 정권 교체를 하려면 야당으로 정권 교체를 해야 되는데 야당 후보 지지도는 삼십 퍼센트고 정권 교체 요구만 오십 퍼센트고 그럼 이십 퍼센트가 아직 정권 교체를 위해서 야당에 표를 안 준다는 것 아닙니까, 여러분? 그렇죠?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이 정도 싸우니까 야당 좀 너도 좀 단디해라. 어? 무슨 빨간 옷만 입고 돌아다닌다고 평화 오는 게 아니에요. 아, 이거 특검 받아내고 김오수 쫓아내면 그냥 정권 교체 되는 건데 왜 이 쉬운 길 안 하려고 그러느냐. 무슨 선대위원장이다 뭔가 하는 사람도 제일 먼저 하는 소리가 지금 급한 게 코로나다. 코로나가 급하죠. 그것보다 더 급한 거는 정권 교체를 확실하게 하는 게 더 급한 건 아닙니까, 여러분? 그래서 우리 비상시국 국민회의하고 국민통합연대가 야, 이래갖고는 안 되겠다. 이래갖고는 저놈아들 믿고 있다가는 이것도 어, 헛길로 갈 수 있으니까 우리가 직접 나서자. 그래서 저희들이 거의 두 달 넘게 이렇게 전국을 다니면서 하는데, 아까 우리 사무총장 이야기했지만은 제일 먼저 대장동 발생지인 경기도 집회를 성남에서 하고, 인천에서 갔다가 충남에 갔다가 원주에 갔다가 오늘 부산, 또 내일 대구, 그리고 토요일마다 광화문에서 우리가 목이 터져라고 특검하라고 외친 겁니다. 오늘 이 부산에서 하는 거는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민주주의가 어려울 때, 나라가 어려울 때 부산, 경남, 울산 이 부울경의 애국 시민들이 나라를 지켜줬는데 그걸 말로 지킨 것이 아니라 몸으로 지키지 않았습니까? 투쟁해서 몸으로 나라를 지켰으니 이 부산에서 반드시 대장동 특검을 받아내고 김오수 사태를 몸으로서 쟁취해 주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. 정권 교체의 최일선에서 애쓰고 계신 우리 이재오 상임부장님 힘내시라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